네, 천천히 하다가 이게 이 팔을, 이 오른팔을 내 쪽으로 한번 당겨주세요. 이거를 내 쪽으로 끌고, 네, 이렇게 있어도 돼요.
바깥에 있어도 돼요?
근데 이거는 별로 아니고 거의 안쪽으로, 내 쪽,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왔다가 이쪽으로, 팔꿈치 있는 쪽으로 이렇게 끌고 오면 거의 딸려오거든요, 상대방이.
이렇게, 이렇게 잡아요. 아,
당겨 왔다가 이제 바꾸는 거예요, 자세를. 하다가 이제
빠지면서, 빠지면서 치는구나.
그리고 만났을 때 쓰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하다가 딱 만났을 때 이게 상대방이 이게 무조건 하다가 이제 이걸 만들어요. 오른쪽 손을 무조건 올라오게, 제 손에 이렇게. 그리고 이제 하다가 이제 오면 끌고 내 쪽으로 끌고 와서 그냥 이렇게 해서 딱 당기는 거예요. 딱 때리는 거예요. 이게 머리를 이거를 잡는 게 아니라 얘를 그냥 머리를 부신다 생각하고 있잖아요. 아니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실패해도 얘한테 타격이 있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이쪽으로 계속 올라오게 해요. 이렇게 하다가 이제 올라오게 하다가 이제 딱.